부친을 오래 기다려도 들어오시지 아니오니 슬피 단식우시다가 예부상서를 또다시 불러 하교하시되 오늘도 봉사 거주 성명 낱낱이 기록하여 차차 호송하되 만일에 신맹인이 계시거든 별궁 안으로 모셔오너라. 예부상서 분부 듣고 봉사 점고를 하는데 수천명 봉사 앞을 차차차차 불러나가다가 제일 말석에 앉은 봉사 앞을 당도하여 여보시오, 당신 거주 성명이 무엇이오? 거주고 성명이고 먹을 것이나 있으면 좀 주게. 나는 심학규요 옳다 신맹인 여기 계시다 하더니 어서 나를 따라 별궁 안으로 들어갑시다. 아니 왜 이러시오? 우에서 상을 내리실지 벌을 내리실지는 모르나 신맹인이 계시거든 별궁 안으로 모셔오라 하였으니 나를 따라 들어갑시다. 내가 이럴 줄 알았지. 이놈 참 용케 잘 죽으러 왔다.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데 이 잔치를 배설키는 천한뱅인 만자 중에 나를 잡아죽이려고 배설을 한 것이로구나. 에라, 죽으면 한 번 죽지 두 번 죽겠냐. 내 지팽이 잡으시오 들어갑시다. 신맹인을 모시고 별궁 안으로 들어가. 신맹인 데려오소. 심황후 부친 얼굴을 살펴볼제 백수풍신 늙은 형용 슬픈 근심 가득한 게 부친 얼굴이 은근하나 또한 산호주렴이 앞을 가려 자세히 보이지 아니하니 저봉사 거주를 묻고 처자가 있나 물어보아라. 심봉사 처자 말을 듣더니 많은 눈에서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며 예 소맹인 아뢰리다. 예 아뢰리다. 예 선맹이 아리리다. 서맹이 사옵기난 황주 도화동이 고통없고 성명은 심학규요 을충년 정월 따르 산후경으로 상처오고 은비른 딸 자식을 강부에다 싸서 안고 오고 이제 저집벌 다니면서 동양저 설로도 먹여 겨우겨우 길러내어 15세가 되었느니 효행이 출천하여 햇빛 눈을 띄엔 타고 남경장사 선인들길 300세에 몸이 팔려 인당수 재수로 죽으러 간지 3년이야. 눈도 뜨지 못하고 자식만 풀어먹은 놈을 살려도 쓸데있소 비수 트는 칼도 다 작은 목숨을 끊어주 심왕후의 말든 고산호주렴을 갖춰버리고 버선발로 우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보치는 목을 안고 아이고 아버지. 심봉사 깜짝 놀래. 아버지라니 누가 날들 아버지야? 에이, 누가 날들 아버지야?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어. 무남동녀에 따라 남불에 퍼져 죽은 지가 오금 3년인데 누가 날들 아버지야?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소. 인당수 복난중에 빠져 죽던 정의가 살아서 여기 왔소. 어서서 눈을 떠서 저를 급히 보옵소서. 심봉사가 이 말을 듣더니 절주를 모르는구나. 아니 정이라니 정이라니 이것이 웬 말이냐.
내가 지금 죽어 속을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 족구 없는 내 딸 정이 여기가 어디라고 서로오다니 웬 말이냐. 내 딸이면 어디 보자 어디. 내 딸 좀 보자 어디. 아이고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지. 아이고 답답해라. 두 눈에 끔짝끔짝 끔짝끔짝 하더니 방은 눈을 반짝 떴구나. 이것이 모두 하늘의 도수리 같다. 심봉사가 눈 뜬 김에 수천 명 봉사들도 그 훈김으로 눈을 따라서 뜨느니 이런 가관이 없겠다. 이럴 때 하시는 겁니다. 이런 가관이 없겠다. 이런 가관이 없겠다. 만자맹이 눈을 뜬네. 전라도 순창담양 새갈 못되는 소리라 쫙 하나님 하는 모든 눈을 떠 버리는구나. 석 달 동안 큰 잔치에 먼저 나와 참여하고 내려간 맹인들도 저희 집에서 눈을 뜨고 미쳤던 돈 못한 맹인 흉노에서 눈을 뜨고 걷다 뜨고 다 뜨고 서서 뜨고 앉아 뜨고 실없이 뜨고 어이없이 뜨고 화내다 뜨고 울다 뜨고 웃다 뜨고 떠 보느라고 뜨고 시원히 뜨고 앉아 노다 뜨고 자다 깨다 뜨고 졸다 번듯 뜨고 제허 희금 저까지 일시한 눈을 떠서 광명 찬지가 되었구나. 감사합니다.